지금 오후 한 시고요. 조금 전에 일어났어요. 이제 짜파게티를 끓여 먹을 건데 이게 비트예요. 빨강색 무인데 훨씬 무보다 달콤하고 맛있어요. 마트에서 한 천삼백 원에 한 뿌리 정도 팔거든요. 제가 비트를 처음 먹어본 거는 이스라엘이었는데 거기서 너무 맛있어서 지금은 거의 가끔씩 비트 사서 음식에 해먹고 오늘은 짜파게티에 비트를 넣어서 먹을 거예요. 비트. 짜파, 라면은 꼬들꼬들한 게 맛있는데 짜파게티는 약간 푹 익혀야 더 맛있어요. 근데 약간 참치회 같은데 비트가. 참치회가 얹어져 있는 것 같아. 바로 김장김치랑 먹어야죠. 짜파게티만 먹으면 약간 몸이, 몸에 안 좋은 느낌이잖아요, 건강에. 이렇게 비트를 넣으면 아, 그래도 조금 비타민과 어, 조금 더 몸에 좋은 영양분을 같이 먹은 느낌이에요. 아, 짜잔, 좀 불었네. <clears throat> 어? 음. 아, 우리 집 김장김치는 정말 너무 발효가 잘 됐어. 음. 음. 비트가 아니고 참치회예요. 참치회. 음.